안녕하십니까. 경상국립대 홍보대사 아나운서 김시연입니다. 주간 GNU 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 부산광역시, 동명대학교는 부산 동명대학교 부지에 경상국립대학교 동물병원 부산분원을 건립하기로 하고 세 개 기관이 참여하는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동물병원 부산분원의 설립은 상생협력의 새로운 모델로서 학령인구 감소 시대를 대비하는 지방대학의 발전 방향을 제시하고 발상의 전환을 유도합니다. 동물병원 부산분원은 국고시설 사업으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부산 다솜 동물메디컬센터가 대학발전기금 오천만 원을 출연했습니다. 다솜 동물메디컬센터는 강아지 전문병원, 다솜 고양이 메디컬센터는 고양이 전문병원으로 완전 분리된 두 개의 병원으로 운영됩니다. 소동물 심장학을 전공한 심장 전문 수의사가 상주하며 동물 심장센터를 보유한 부산 유일의 심장 전문 동물병원입니다. 농업생명과학대학 농업과학교육원은 경남 최초로 농촌진흥청 지정 이 급 치유농업사 양성기관으로 지정됐습니다. 경상국립대가 마련한 치유농업사 양성체계는 농업자원을 활용한 국민건강증진, 농촌의 새로운 활로 및 소득 창출원으로 발전 등입니다. 공과대학 나노 신소재 융합공학과 K금속센터는 세계 최초로 고망간강 철강 재료의 원자 단위 단범위 규칙 구조를 직접 발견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고망간강은 포스코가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양산한 꿈의 신소재로 철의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망간을 첨가해 강도와 연신 특성을 모두 향상시킨 차세대 핵심 철강 소재입니다. 사범대학은 교육부가 이천이십팔 년부터 학기제 교육 실습을 전면 시행하기로 함에 따라 이에 대비해 삼월부터 칠월까지 오 개월간 이를 시범 운영합니다. 교육 실습생들은 삼월부터 사범대학 부설중학교에서 교직 실무, 학생 수업 및 지도, 학생 상담, 학생 평가 등 현장 교사의 업무 전 과정에 직접 참여하게 됩니다. 사회과학대학 사회학과 강숙택 교수는 환경과 연대, 생태연대주의 사상과 정책을 발간했습니다. 이 책은 저자가 이천이십 년 쓴 알프레드 슈츠에 이어 내놓은 저서로서 이십일 세기의 시대정신인 생태적 가치와 연대적 가치를 함께 추구하는 생태연대주의 사상과 정책을 체계적으로 고찰하여 소개합니다. 경상국립대학교는 글로벌 홍보대사 임명식을 개최했습니다. 글로벌 홍보대사는 해외기관 네트워크 프로그램 업무 지원, 외국인 유학생 생활 상담 및 유학생 관련 행사 지원 등의 역할을 맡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 박물관이 온라인 전시실을 개관했습니다. 이번에 개관한 온라인 전시실은 코로나로 인해 박물관 관람이 어려운 국민에게 박물관 이 층 상설 전시실과 삼 층 곤충 표본실을 온라인으로 관람할 수 있는 비대면 전시 관람 서비스입니다. 박물관 입구부터 로비, 이 층 상설 전시실, 삼 층 곤충 표본실까지 삼백육십 도 촬영 기술로 구현해 실제 박물관에 온 듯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캠퍼스에 봄 기운이 가득합니다. 캠퍼스 곳곳을 거닐며 봄이 오는 소리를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주간 GNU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